구약성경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구약성경은 신약성경과 대비하여 더 오래된 하나님과의 약속이 담겨있는 말씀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구약성경은 한 권으로 되어 있지만 39권이 합쳐져서 된 전집입니다. 구약성경은 율법서, 역사서, 성문서, 대예언서, 소예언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율법서 5권, 역사서 12권, 성문서 5권, 대예언서 5권, 소예언서 12권으로 구분됩니다. 율법서는 모세오경으로 불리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여기에 속합니다. 역사서는 이스라엘의 역사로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가 여기에 속합니다. 성문서는 지혜서라고 하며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가 여기에 속합니다. 다음으로 대예언서는 예언자들의 기록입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입니다. 마지막으로 소예언서는 예언자들의 기록인데 대예언서에 비해 분량이 적어서 소예언서라고 합니다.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입니다. 구약성경을 약자로 쓰면 창출레민신, 수살롯, 삼상삼하, 왕상왕하, 대상대하, 스느에, 사레메겔단, 호요람, 오변미, 나합습, 학승말로 표현합니다.